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자, 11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급합니다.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뉴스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떤가요? 다우, 나스닥 그리고 S&P 500까지 모두 다 하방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AI 관련 반도체 빅테크 기업군의 조정 시기가 왔다는 미 전문가들의 뉴스가 발표되면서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 자, 10월 고용은 수치가 나쁘지 않은데 어떤가요? 결국에는 이 전체적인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직과 해고 수치가 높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로 이어졌고, 이 대한전선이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조금 요약하면 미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국내 증시에도 부담이 가중된 상태고, 대한전선은 또 이 반도체 IT주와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는 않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미국발 리스크가 조금 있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인 건 대한전선이 이 초고압 해저 케이블 수주가 급증하고 수주잔고 역시 사상 최고인 만큼 우리가 조금은 대응하면서 조심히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특히 이 IT 그리고 반도체 시장, 자, 이런 기술주들의 영향이 굉장히 크게 반영될 만큼 조심스러운 시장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양한 종목에 대한 시황을 받아보실 분은 위에 번호 보이는 번호로 그냥 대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도 관련된 시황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차트 보시면 어떤가요? 오늘 대한전선이 장이 나스닥이 떨어지면서 대한전선 역시 떨어질 걸로 우려를 많이 했는데, 자, 크게 지지해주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자, 미증시 영향으로 음봉 만들고 스타트할 줄 알았는데 장초부터 이렇게 지지해주는 모습인데, 역시 재료와 자, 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해주는 모습 진짜 아름답습니다. 자, 이평선 어떤가요? 완전히 깨지지 않고 오히려 정갈하게 지금 바꿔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꽉 찬 양봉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캔들이 꽉 찰수록 어떻다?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는 것이다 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상의 캔들 흐름은 너무 좋아요. 다만 과매수 구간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에 다시 과매수로 진입한 게 조금 아쉽다는 건 있지만 흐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어제 방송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이게 좀 하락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이거는 세력이 물량을 재정비하는 구간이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거래량 죽이면서 눌림목 형성하고 있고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자, 이전 저점들을 깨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지지하면서 상방 흐름으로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지선을 잘 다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실 지금 대한전선은 크게 걱정할 타이밍은 아니에요.
금요일 투자자 심리가 어떻습니까? 금요일은 보통 많이 위축됩니다. 이유는 토요일과 일요일 날 나오는 뉴스에 대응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투자 심리가 위축되기 마련인데, 자, 금요일 오늘 투자 심리 괜찮죠? 이렇게 좋은 흐름이라면 지금 이 대한전선이 아, 이거 바겐세일이다, 이거 지금 바겐세일 위치다 라고 느끼는 세력과 개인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렇다면 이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은 어느 정도에 지금 진입하는 게 좋을까, 뭐 이런 말씀도 하실 거고 그럴 텐데, 자, 일단은 지금 이 대한전선 월요일 날 오늘 만약에 26,000원 선에서 끝내줘도 좋고요. 25,000원까지도 괜찮습니다. 자, 25,000원까지만 하더라도 다시 28,000원까지 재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지금 지지선 다지고 있고 거래량 나쁘지 않게 빠지고 있고, 다만 과매수만 이렇고 대차잔고가 좀 늘어나는 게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이평선 꾸준하게 만들면서 하방 지지하면 내일 이 정도 캔들이 나와준다면 매우 좋겠죠. 그러면 28,000원 선까지 우리가 다시 재진입을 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언제나 그렇죠, 중요한 게 뭡니까? 급하면 뭐한다? 체한다. 그래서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더 오늘 한 4%대까지만 그냥 안정적으로 먹어주고 내일 다시, 아, 죄송합니다. 월요일날 다시 조금씩 상방 캔들 또는 음봉 캔들도 나와주면서 지지하면서 올라가 줬으면 하는 아주 큰 바람이에요. 자, 대한전선에 대해서 제가 최초에 여러분들하고 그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처음 얘기를 시작했던 때가 대한전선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10월 5일 정도 됐을 거예요. 자, 이때 제가 너무 차트 그림 좋고 지금 이 급등 이후에 물량소화 안 됐기 때문에 계속 끌고 올라갈 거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 이후 이렇게 크게 시세 분출 나오긴 했지만 제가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근데 대한전선은 여러분들이 진짜 가져가시려면 5년 보셔라. 진짜 제대로 내가 빵빵하게 수익 보려면 5년 보시면 정말 큰 수익 가져다 올 거다. 하지만 여러분 이 5년 동안 한 종목에 투자한다는 게 결코 쉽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뭐 삼성전자 같은 종목 지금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장기로 봤을 땐 그래도 이 종목 6개월 정도 보시면 수익률 무조건 100%는 가져갈 걸로 보인다라고 제가 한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자리 28,000원 선까지 우리가 뚫고 올라갈지가 좀 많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긍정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라고도 말씀드렸고 28,000원 터치가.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번 해드리고 싶은 말은, 자, 대한전선 정말 좋은 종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대한전선만 지금 가져가는 건 아니죠. 여러 종목들을 좀 가지고 계실 텐데, 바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 주눅 들었을 때 바로 우리는 계좌를 뭐 해야 된다?
Rebalancing을 해야 된다. Rebalancing이 뭔지 모르신 분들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내가 가진 종목들을 수익권인 거는 좀 정리를 하고 또는 손실권인 것들은 조금 다시 종목들을 확인해보고 이런 전체적인 계좌의 흐름을 한번 다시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금씩 흔들릴 때는 종목보다 중요한 게 바로 대응 구조죠. 자, 리스크 관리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꾸준하게 이 리스크 관리뿐만 아니라 투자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러한 타점들을 그동안 제가 어떻게 드렸죠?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많이 드렸잖아요, 타점을. 근데 이거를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 자, 왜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매수 타점 드렸는데 이거를 다 똑같이 잡으면 좋은데 어떤 분은 여기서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살림하시거나 개인적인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바꾸기로 했는데, 자, 여러분들 소통방을 하나 개설해 봤습니다. 자, 소통방을 개설했는데, 자, 이 소통방 처음에 제가 테스트한다고 오픈 형태로 바꿔놓으니까 이상한 애들이 와서 광고를 해요. 그래서 제가 비공개로 바꿨습니다. 자, 비공개로 바꿔서 운영되는 만큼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clears throat> 보이시는 번호로 그냥 간단합니다. 대한전선이니까 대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다 소통방으로 인입시켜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떻게 되냐? 장중에 매수, 매도, 타점을 모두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잠시만요. 컴퓨터가 조금 지금 펜이 안 켜지는데, 자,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한 이렇게 보내주시면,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장중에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이런 종목에 대해서 시황을 받고 싶다, 이런 것들도 다 이쪽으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가 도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실 게 하나 있죠. 자, 뭐냐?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꼭 부탁드린다는 거예요. 저희 가족분들이 많이 늘어나야 앞으로도 제가 많은 좋은 영상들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는 이 종목 말고도 또 다른 종목도 도움을 받고 싶다. 자, 영상 클릭해 보시면요. 밑에 링크 하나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설명란에 링크 있는데 그거 클릭하시고 거기에 종목명 그리고 매수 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다 대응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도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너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알려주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맞습니다. 저 혼자 해도 수익 잘 봤었어요. 근데 제가 하나의 좀 이러한 경험을 하고 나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뭐였냐? 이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이 코로나 때 장이 전체적으로 무너지다 보니까 저도 손을 쓸 틈도 없이 이렇게 손실이 크게 만들었었어요. 자, 그 당시에 이제 굉장히 외롭고 힘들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 버겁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 누구한테 자랑하나요? 못하죠. 그리고 손실 보시면 어디 가서 뭐 이렇게 씁쓸한 얘기 하시나요? 이것도 못하죠. 그래서 우리 증권하는 사람들 되게 외롭고 힘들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혼자 주식을 한다는 게 굉장히 외롭고 힘들구나. 나도 많은 분들과 함께 하면서 웃으면서 투자를 하면 좀 즐겁겠구나 라는 생각에 라이브 방송 시작하면서 또 많은 분들께 도움도 드리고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이어오고 있는데, 자, 아까 손실이요. 예, 회복해냈죠. 코로나 때 제가 이때 잡았던 종목이 제지, 그리고 택배, 그리고 에탄올 관련주였습니다. 에탄올 손소독제예요. 예. 이걸로 회복해냈어요. 뭐 그 이후로 당연히 수익을 냈으니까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도 트레이딩 하고 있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혼자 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외롭고 힘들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식 투자를 혼자 하지 마세요. 자, 서당계 3년님 뭐라고 하죠? 풍어를 읊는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배울 선생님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함께 가는 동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종목 드리는 거 다 무료로 드리잖아요. 자, 올해 수익은 역대 최대다. 코스피가 올라온 만큼 여러분들 수익 올해는 정말 많이 보고 계시죠? 구독자분들. 예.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무료로 종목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주식을 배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수익을 보시면서 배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개인적으로 저런 말 있잖아요. 주식하다가 돈 잃으면 수업료 낸다는 말이 있는데 굉장히 싫어해요, 그 말. 아니, 남들 돈 잃은 게 그게 재밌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그냥 뭐 나름대로 유머러스하게 표현한 거겠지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 장난도 아니고 돈 잃은 게. 어쨌든 안 좋아해서, 자, 이런 식으로 수익 보면서 주식 배워갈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돈 받으러 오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도 선물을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뭐 다른 게 아니라 급등 임박한 종목을 하나 가져왔는데 오늘도 이렇게 번호 저한테 대한 또는 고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도 문자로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도 이 종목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옆에 화면 보시면은 목표가 그리고 종목 진단 보이시죠? 이쪽에. 자, 이것도 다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어떠한 종목에 대한 시황을 앞으로 받고 싶다, 이런 분들도 모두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장 조금 시드가 적다고 하시더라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무료 정보 오늘 받아보시고 알아가신 다음에 좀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 가져올 겁니다. 제가 지난 8개월이나 지켜본 그러한 바이오 종목인데 이 종목 한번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세 전환되면서 엄청난 하락, 그러고 나서 거래량 잠가버리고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 하락 매집. 자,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거래량은 줄여놓고 이렇게 매집 이어나가다가 지금 보시면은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우행보하면서 매집 계속 이어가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차트인데 제가 왜 이 종목을 8개월씩이나 이렇게 지켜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비만치료제 바이오주인데요. 자, 모습 한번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 한번 해주고, 그리고 또 거래량을 이렇게 딱 죽여놓고서 하락 매집 크게 한번 흔들면서, 자, 이렇게 거래량 유지시키면서 또 상승 매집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개미들 계속 털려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우행보 하면서 거래량 없애놓고 물량을 지금 이렇게 끌어모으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이 종목 지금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자, 보이시죠? 바닥 재매집 이후에 거래량 바로 폭발시키면서 720% 상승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세력들 물량 털고 빠져나가는 모습. 지금 이러한 방식들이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돈을 절대 잃을 수가 없는 그러한 방법인데, <clears throat> 근데 이러한 패턴을 알지 못하면 우리 개인들은 절대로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다. 왜냐하면 개인은 이 속에서 버티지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 종목 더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ABL 바이오입니다. 자, 보시면은 역시나 거래량 이렇게 건드려주면서 상승 하락 때 매집을 반복하죠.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거래량 한번 이렇게 터트렸을 때 시장 한번 반응 보고 개미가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닥 재매집 이후 거래량을 확 터트려주면서 503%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예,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간 이걸 지켜봤는데, 그래서 이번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 바로 이 종목이다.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뭐 인벤티지랩이나 ABL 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이 어떻습니까? 엄청 길죠? 예, 거래량도 완전 바닥 내놨고, 이건 뭐 다음 주면은 바로 폭등인데, 매집 기간 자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앞선 종목들이 뭐 720%나 503% 이렇게 수익 났는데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익 보여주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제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제가 늘 부탁드리는 거 있죠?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끝에 보신 분들 제가 확인을 좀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제가 번호 다시 띄워드렸습니다. 자, 010-2480-5283번 이쪽으로 고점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고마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 예, 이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볼 때 이 종목이 지금 800% 정도는 거뜬히 갈 텐데, 세력이 만약에 중간에 탁 잘라가지고 확 나가버리면 우리도 혹시 물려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 종목 500%, 안전하게 500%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괜히 욕심내다가 뭐 물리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그냥 500% 정도만 먹고 딱 깔끔하게 다음 종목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위에 번호 010-2480-5283번 보이시죠? 이쪽으로 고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겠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성주였습니다.